내려와. 할아버지 힘들어. 내려와.
할아버지
내려와.
아이고, 할배 죽겠다.
안 돼, 내려와. 할아버지 힘들잖아.
싫어.
할아버지 힘들잖아.
싫어.
내려오세요.
아이고, 죽겠다.
아버지.
할아버지 깨고닥이다. 할아버지 깨고닥. <laughs>
야!
야!
할아버지 머리 누가 그렇게 하래? 안 돼.
뽀뽀해줘, 그러면 할배.
내려와.
내려와.
빨리.
내려와.
내려와.
그만하세요.
내려와. 내려와. 좀 말할 때 내려온다. 빨리 놓아, 놓아, 놓아. 니 공주아니다. 안 내려오나, 안 내려오나, 안 내려오나, 안 내려오나, 안 내려오나.
민채
빨리 내려와.
다섯 번 넘게 했는데? 다섯 번 넘게 했지? 그러면 내려와야지.
싫어.
다섯 번 넘게 했잖아.
빨리 내려와.
그만.
내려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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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
그만.
내려와, 빨리.
와, 깨꼬닥.
아이고, 할배 깨꼬닥이다.
그만.
또.